안녕하세요. 조직론 여섯 번째 시간 중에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권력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권력은 재미난 겁니다. 그렇죠. 자, 권력이 뭐예요? 내가 뭔가 강제성을 행사할 수 있는 것. 이런 게 권력이죠. 내가 누구한테 뭘 시킬 수 있어요. 권력이에요. 내가 누구한테 해라 라고 했는데 말을 안 들어. 권력이 없거나 통하지 않거나, 내가 어디 가서 뭘 하자라고 했는데 그게 통해요. 그게 내가 공적 지위를 얻었든 얻지 못했든 간에 내 말 또는 내 의도를 가지고 남들을 움직일 수 있다. 그러면 어떤 형태로든지 나한테는 권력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우리가 많은 고전들 중에 권력을 획득하는 그런 어떤 큰 대명사 같은 소설이 있는데 삼국지입니다. 네. 시골에서 나고 자란 여러 사람들이 영웅이 되고 권력을 쟁취하면서 마침내 한 나라의 왕이 되는, 대권을 쥐는 과정을 그린 것. 삼국지를 보면 되겠죠. 거기 보면 여러 가지 흥미로운 것들이 많이 나오는데, 자, 오늘 이 시간에는 권력, 조직론에서 말하는 권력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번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권력은 조직의 객관적인 상황 변수인 규모, 기술, 환경, 그 다음에 아까 배웠던 전략, 주관적 상황 변수이지만 전략 빼고 조직 구조의 변화를 어떻게 설명할 것이냐에 대해서는 권력이라는 게 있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권력은 어떤 속성, 어떤 의의를 가지고 있는가? 자, 권력은 리더십의 개념과 굉장히 유사하죠. 매우 밀접합니다. 야, 나를 따라라 라고 했을 때 리더십 따를 수 있느냐? 이게 자발적으로 따르는 사람이 있고 마지못해서 따르는 사람이 있고, 아닌 줄은 알지만 마지못하는 정도가 아니라 매우 강제적으로 따르는 사람들도 있죠. 그렇지만 이 리더십과 권력은 조금은 다른 것인데, 사회적 관계에서 한 행위자가 다른 행위자의 저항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의지를 실현할 수 있는 가능성을 권력이라고 했어요. 베버가. 그라이너와 샤인은 자신의 아이디어나 계획을 다른 사람이나 집단으로 하여금 수용하게 하는 능력을 이라고 표현했고요. 카플란이라는 학자는 권력이란 A의 요구가 없었으면 B가 하지 않았을 일을 A가 B로 하여금 하도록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A는 B에 대해서 권력을 갖는다. 이렇게 말을 했고요. 고든은 다른 사람들을 원하는 방향으로 이끄는 잠재적 또는 실제적인 능력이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즉 권력은 파워, 권력은 뭐라고요? 행동 주체. 사람들 여럿이 있어요. 행동 주체들 간의 관계를 설명합니다. 사람들은 모여있지만 꼭 줄을 서 있거나 꼭 어떤 대형을 지어 있진 않지만 어떻다고요? 누가 말을 했을 때 따라가느냐? 그럼 이 안에서 또는 누구는 따라가는데 누구는 따라가지 않는다. 권력의 범위가 정해지기도 하고요. 권력이라는 건 곧 남들을 끌어올 수 있는 능력을 말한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권력 개념의 속성이 있어요. 속성. 자, 여기 써놨습니다. 관계적 속성이 있다. 이해관계 갈등이다. 강제성이다. 상황 특정성이다. 가능성이다. 이렇게 있는데, 자, 볼게요. 관계적 속성이 뭐예요? 권력이라는 거는 나 혼자 있으면 성립이 안 됩니다. 왜 안 되죠? 내가 누군가에게 강제성을 할 수 있어야 그게 권력인 것이지, 나 혼자 있는데 무슨 권력이 있겠어요? 내가 나에게 명령을 내려서 할 수 있는 자발적인 뭐 운동을 한다거나 뭔가 수련을 한다, 이런 건 있을 수 있지만 내가 누군가가 있어야 그 사람에게 이걸 하시오, 당신은 싫지만 내 말을 따르시오라고 하는 관계 속에서의 성립이 되는 관계적 속성이 있다. 그 다음에 이해관계 갈등. 이해관계에서는 갈등이 있게 마련입니다. 이거는 일종의 그 제로섬 게임 같은 거를 생각하는 거죠. 내가 이익을 보면 누군가는 손실을 본다라는 관점에서 볼 수도 있는 거고요. 강제성, 하기는 싫은데 강제로 시킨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sanction, 제재를 가한다라고 표현했어요. Sanction. Sanction은 보통 미국이 세계를 지배할 때 쓰는 용어 중에 하나죠. 지금 북한에 대해서 sanction을 하고 있다. 중동 지역에 대해서 sanction을 하고 있다. 러시아에 대해서 sanction을 하고 있다. 이게 강제성. 상황 특정성은 뭡니까? 상황 특정. 특정한 사람의 특정한 시간대에만 국한된다. 이게 전 우주에 걸쳐서 펼쳐지는 건 아니고 나랑 관계 있는 특정한 사람들, 나랑 관계된 또는 그 권력 행사자라고 표현해요. 권력 행사자와 권력 수용자 이렇게 표현하는데 권력 수용자들에 대해서 권력 행사자가 한시적으로 행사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가능성의 문제. 가능성의 문제는 뭐냐면 권력을 행사할 수는 있는데 그 행사된 권력이 반드시 실현되는 것은 아니다. 여기에서 또 많은 이야기들이 탄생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권력과 권위가 있는데 권력과 권위.
권력이 있고요. 권위가 있죠. 이거는 매우 강제적이고 이거는 자발적이고 권력과 권위는 동전의 양면과도 같은 일체형 개념이지만 권위와 무관하게 행사되는 권력도 있고 외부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둘은 분리해서 생각하기는 어렵다. 자, 이 시간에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권력이나 권위에 대한 철학적 논쟁이나 심도 있는 고찰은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얻어내려고 하는 건 뭐죠? 조직을 설계할 때, 조직을 구조를 짤 때 권력이 어떤 영향을 주게 되는가에 관한 관점에서 보는 거예요. 자, 권위와 영향력을 비교한 표도 있습니다. 행사 양식은 정적이고 구조적이고 역과 위처럼 권력과 영향력 어떻게 다른가를 보면 행사 양식은 권위네요. 권위. 권력이 아니라 권위요. 권위는 정적이에요. 영향력은 동적이고요. 권위는 공식적이고 영향력은 비공식적이고 인정성은 공식적으로 인정되고 인정되지 않고 비자발적으로 복종하고 복종하고 하향적이고 일방적이고 다방향성이고 구조적이고 개인적인 특질이고 지배권이 있고 모호하고 권위 또는 이거는 권력이라고 보는 게 더 맞겠네요. 권력이라고 보는 게 더 맞을 것 같아요. 권력은 정적이고 공식적이고 범위가 강제성을 띠고 명확하고 그러나 영향력, 즉 우리가 그런 표현 자주 하죠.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싶다. 이런 표현을 많이 가끔 듣게 되는데 여기서 말하는 영향력은 비공식적이고 범위가 모호하고 그리고 자발적이고 방향이 다방향성이고 어떤 특정한 데를 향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선한 행실을 펼쳤는데 그것을 보고 심지어 해외에 있는 사람들까지도 감동을 해서 뭔가 반응을 보이는 그런 현상들. 자, 권력의 원천과 유형이 있는데 권력의 원천은 어디서 얻느냐에 관한 문제고요. 권력의 유형은 그래서 어떤 형태들이 나오는가인데 여기에 의존적 함수로서의 권력이 있습니다. 자, 설명드릴게요. 신뢰이론, trust theory가 있고요. 의존이론, dependency가 있고요. 교환이론, exchange가 있는데 자, 신뢰이론은 어떤 걸까요?
권력의 기초가 되는 사람들을 서로 신뢰하는 것. 파슨스 계열의 이론입니다. 의존 이론은요, 상대방이 자기에게 의존하는 정도에 따라 결정되는 것. 교환은요, 자기가 원하는 자원을 통제하고 있을 때 그걸 얻고 싶어서 내가 의존하게, 권력을 따르게 되는 것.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뭐 이런 <laughs> 걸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자, 신뢰, 의존, 교환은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면서도 또는 경영의 관점에서도 대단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자, 생각을 해봅시다. 내가 상대방한테 신뢰를 준다. 그럼 어때요? 나의 말 한마디, 내가 주장하는 것에 상대가 따라옵니다. 왜 그렇죠? 내 말에 신뢰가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의존은 어떻습니까? 자, 내가 하는 말에 상대방이 따라온다. 왜 그렇죠? 상대방은 나에게 의존하기 때문에. 그게 꼭 윗사람이어야 될 필요는 없습니다. 아랫사람, 동료, 혹은 외부에 있는 사람이어도 상관없어요. 그럴 때는 보이지 않는 권력이 형성이 되겠죠. 자, 교환. 내가 원하는 자원을 저 사람이 들고 있어요. 이게 용역으로 맺어진 사이라 할지라도 저 사람이 내가 필요로 하는 것을 제공할 수 있다면 나는 기꺼이 대가를 지불하는 것뿐만 아니라 저 사람들이 이끄는 가이드대로 나는 따라간다. 교환 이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의존 이론에 따르면 조직 내 중요한 기능을 수행하거나 자원을 통제할 수 있는 개인 혹은 집단은 권력을 가진다고 볼 수 있다. 자, 권력이 꼭, 꼭 상하 관계여야만 하는 건 아닙니다. 여기 자원 의존 모형에 나오겠지만 이게 합법적인 권력, 즉 내가 공적으로 지정된 상관이 아니라 할지라도 내 기능에 의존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내가 가진 권력에 저 사람이 따라올 수 있다. 자, 재미난 얘기 하나 해볼게요. 제가 군대에서 상급 부대를 갔습니다. 거기 갔더니 하급 부대에서는 보기 어려웠던 높은 계급의 장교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분들이 어디선가 줄을 서 계셨습니다. 어디 줄을 서고 있었느냐? 어떤 상병이 컴퓨터 모니터 앞에서 앉아서 막 뭔가 작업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거의 줄을 섰어요. 왜?
그분들이 원하는 아웃풋, 즉 컴퓨터 단말기를 통해서 어떤 간략한 보고서를 만들어 생산해내는 일을 담당하는 게 그 상병 한 명이었기 때문에 그분이 줄을 서시오 라고 말을 하거나 또는 순서가 이게 아닙니다라고 했을 때 그 말을 따를 수밖에 없는 일종의 권력 관계가 형성이 됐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원의존 모형, 합법적 권력, 보상적 권력, 강제적 권력, 준거적 권력, 전문적 권력 이렇게 있다고 돼 있어요. 합법적 권력은 그야말로 선출직 같은 거예요. 또는 임명직 같은 거죠. 합법적으로 공식적으로 인정한 권력이 되겠고요. 보상적 권력은요. 보상. 저 사람이 나한테 내가 지불한 거에 상응하는 대가를 줄 거야 라는 기대가 충분히 있다면 보상적 권력이 형성이 되고요. 강제적 권력은요. 이거는 여기서 말하는 일종의 강제성하고 좀 다른데 보상적 권력과 좀 비슷한 속성이에요. 이 강제적 권력은 뭐냐면 나한테 처벌을 할 수 있어요. 처벌. 처벌을 할 수 있는데 그거를 일부 감해주거나 더 세게 하거나 할 때 권력이 나온다. 이때 표현을 강제적 권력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부정적인 의미죠. 보상적은 플러스적인 의미고 강제적 권력은 마이너스적 의미예요. 자, 그 다음에 준거적 권력은 referent power라고 하는데 권력 행사자가 권력 수용자들에게 동일시되는 건데 이거는 매력이 있는 거예요. 매력. 준거적 권력이라는 거는 좀 비공식 권력 같은 건데 저 사람 너무 멋있어. 저 사람, 저 선배한테 배울 게 많아. 아, 저 사장님은 정말 따르고 싶어. 이럴 때 준거적 권력이 나옵니다. 삼국지로 따지면은 뭐 유비 같은 측면이라고 하죠. 조자룡이 유비를 쫓아갔을 때 아, 내가 모실 주인은 공손찬이 아니라 유비구나. 이런 느낌이죠. 자, 전문적 권력은 뭡니까? 전문성에서 나와요. 전문성에서 나옵니다. 저 사람은 변호사야. 그러니까 저 사람이 하는 법률적 해석을 내가 따라야 돼. 저 사람은 이 분야에 정통한 사람이야. 기술자야. 그러니까 사장의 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저 기술자가 저 부분에 대해서는 이 부분이 잘못됐고 이쪽으로 가야 된다라고 하는 말을 듣게 된다. 그래서 이 전문적 권력은 속성 중에 하나가 뭐냐면 상당히 제한적입니다.
가장 강한 게 뭐예요? 합법적 권력입니다. 그리고 보상적과 강제적 권력이 그 다음에 강하고요. 그 다음에 준거적, 전문적은 뭐 꼭 우열을 가릴 수는 없습니다만 대개 이 순서대로, 번호 순서대로 권력의 세기가 정해진다고 볼 수가 있겠어요. 개념이 그렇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정보의 원천을 봤을 때는 정보 권력이 있고 위상 권력이 있고, 정보 권력, 인포메이션 파워, 위상 권력은 prestige power인데, 이 정보는 내가 정보를 통제할 수 있는 데서 오는 권력이고요. 뭐 이런 거죠. 지금 누가 이런 이런 정보, 이런 이런 움직임을 하려고 한다. 또는 어떤 도시에서 이런 이런 개발을 하려고 한다. 또는 정부가 지금 금리를 올리려고 한다. 또는 어느 지역에서 어떤 정책을 펼치려고 한다. 어떤 사람이, 어떤 기업이 어느 지역에 어떤 투자를 하려고 한다. 또는 조직 내에서는 어떻습니까? 어떤 인사가 이렇게 진행되려고 한다. 일종의 대외비성이고 좀 적극적인 예를 들긴 했지만 정보를 점유하거나 통제하는 사람이 가지게 되는 권력. 위상은요? 그 사람의 위상이 정말 객관적인 위상이 뛰어나구나. 그렇게 되면 그 사람을 따르게 된다. 직위 권력과 개인 권력이 있어요. 직위, 포지션. 내가 가지고 있는 직위가 높다. 그 다음에 내 개인 권력. 개인 권력은 뭐라고 얘기하기는 어렵지만 그 개인이 가지고 있는 그 개인적 특질 때문에 오는 권력이 있을 텐데, 이럴 경우에 이 두 개가 합쳐지면 어떻게 된다? 직위 권력과 개인 권력이 두 개가 높으면 가장 높은 힘을 발휘하고요. 두 개가 낮으면 낮은 힘을 발휘하는데 둘 중에 하나라도 높으면 중간 정도의 권력을 전체에 대해서 행사할 수 있다. 이런 이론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기능 의존 모형이라는 게 있어요. 전략적 상황 이론인데 Strategic Contingency Theory인데요. 잠깐만요. 칠판을 잠깐 지우면서 얘기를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직에서 어떤 집단이 상대적으로 많은 권력을 가지게 되는 것은 그 집단이 수행하는 기능이 중요하기 때문이다. 이해되시죠? 어떤 그 부서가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을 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들이 거기에 주목을 하게 되고 주목을 하는 과정에서 일종의 리더십 같은 권력이 나오게 된다. 이게 전략적 상황 이론이라는 거예요. 그 중요성의 요소는 업무 흐름상의 중심성이 있고요. 상황의 불확실성. 너무나 뻔하고 누구나 가서 될 수 있으면 그렇지 않은데 불확실한 상황인데 그 조직이 잘 해냈네. 그렇게 되면 권력을 얻게 된다. 힘을 얻게 된다. 업무의 대체성이 낮을 때 그 뭡니까? 누구나 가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저 사람 아니면 안 될 것 같은. 그럴 때 어때요? 정말 힘이 집중이 되죠. 자, 어떤 게 떠오르십니까? 임진왜란에서 이순신 장군이 불가능할 것 같았던 왜구를, 외적을 무찌를 때 12척의 배를 가지고 200척의 배에 맞설 때 불확실성, 대체 불가능성, 그리고 뭐가 있어요? 업무 흐름의 중심성. 이 전투를 통해서 임진왜란의 판도를 바꾼다. 이런 거죠. 좀 너무나 상징적인 사례이긴 하지만 우리가 반대로 권력이 거기서 나왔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권력이 무심결에 느껴져서 두려운 나머지 정부에서는, 중앙정부에서는 그 변방을 지키고 있던 장수에 대해서 조금은 박하게 대우를 했다. 또는 경계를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권력 과정의 역학이 있어요. 권력 과정. 자, 권력의 크기 보겠습니다. 권력의 크기, 비중, 그리고 세력권. 권력이 얼마나 크냐, 얼마나 크냐. 클 뿐만 아니라 무게가 나가요. 웨이트. 그리고 넓어요. 영역이 넓어요. 도메인. 이게 파워.
권력의 크기와 수용 과정에, 권력의 크기와 수용 과정인데, 수용, 받아들이는 거죠. 수용 과정인데, 자, 권력이 얼마나 크냐, 얼마나 비중이 있냐, 얼마나 세력을, 크기를 범위라고, scope. 그리고 도메인이 따로 있어요. 도메인. 그리고 weight. 자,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권력이 미치는 정도를 가늠을 하는데요. 자, 권력의 수용 과정은 켈맨이 3단계 전환 모형을 만들었어요. 처음에는 복종을 한다. 복종. 두 번째는 동일화한다. 동일화. Identification. 그 다음엔 어떻게 된다? 내면화. Internalization. 자, 권력이 미치면 처음에는 복종을 해요. 복종이 뭡니까? 내가 이거를 따라야 되는지 안 따라야 되는지 썩 내키지는 않지만 하라고 하니까 한다. 정당한 권위니까 또는 어쩔 수 없으니까 한다라는 측면이에요. 복종. 두 번째는 동일화. 따르라고 하는 지시가 또는 어떤 지침이 내가 볼 때 저거는 따를 만하다. 아, 나는 그걸 받아들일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내면화는 뭐예요? 완전히 내 것이 된다. 내가 오히려 다른 사람을 이끌 수 있을 정도까지 그렇게 발전한다. 신뢰와 정당성에 대한 확신을 줄 때 이렇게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권력의 수용 이론, 받아들이는 이론은 행사된 권력이 얼마만큼 먹혀드는가, 권력의 효과는 복종자들이 그 권력을 진정으로 수용하는가의 태도에 따라서 달라지는데요. 권력의 효과는 상대방 동의에 의한다는 이론이 바나드의 권위 수용 이론이에요. Acceptance of Authority인데, 자, 볼게요. 권력관계 상대자가 지시 명령의 내용을 이해했어요. 수용 여부를 결정할 시점에 지시 내용이 조직 전체에 대한 목적과 모순이 없다고 느꼈어요. 그리고 나 자신의 이익과 전체 이익이 일치된다고 느꼈어요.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지시의 내용에 응할 수 있어요. 하려고 했는데 내가 몸이 안 따른다든지 지적 능력이 안 된다든지 혹은 내가 수용하기 어렵다든지가 아니면 이때 어떻게 한다고요? 권력을 수용한다. 수용한다. 받아들인다.
자, 바나드는 개인이 상사의 지시를 받아들이는 결정은 세 가지 상황에서 일어난다라고 하는데 그 세 가지는 뭐냐면 첫 번째, 조직에서 신중하게 하달된 지시는 아까 얘기했던 네 가지, 뭐 본인이 납득도 되고 전체의 목적에도 맞는 것 같고 나의 목적에도 일치할 것 같고 내가 실제로 할 수도 있고 이럴 때 받아들이는 결정을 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지시자의 권력이 정당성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지 않을 수 있을 때 일어나고요. 이거는 또는 관심이 없을 때. 자, 이거를 무관심의 범위라고 표현했습니다. Zone of indifference. 무관심의 범위라고 표현했어요. 그 다음에 집단 구성원이 조직에 공헌하는 개개의 이해관계자들과 무관심의 안정적 유지에 영향을 끼치게 된다. 이게 말은 어려운데 이게 무슨 말이에요? 무관심의 안정적 유지. 왜 무관심하죠? 사람들이 다 관심 있는 건 아니죠. 다 분석을 하려고 들고 다 의문을 제기하고 다 고민하는 건 아닌데 이게 어떤 느낌을 준다? 아, 저 사람들이 따르는 걸 보니까 이게 문제가 없는 거구나. 뭐 이런 보이지 않는 영향을 준다. 집단 구성원이 조직에 공헌하는 개개의 이해관계자들이 무관심의 안정적 유지에 영향을 끼치게 된다는 거고요. 무관심의 범위는 개개인마다 다르고 책임의 양과 보상의 형평에 따라서 정해진다. Indifference는 뭐냐면은 내가 해야 될 역할도 아니고 내가 해야 될 책임도 아니고 내가 받을 보상도 아니면 무관심해진다. 또는 내 것이지만 무관심해진다. 이런 것들이 서로 영향을 주면서 균형을 이룰 때 무관심의 범위가 생긴다는 거고요. 이걸 가지고 착안한 사이먼은 수용권, Zone of Acceptance 이론을 만들었어요. 그게 뭐냐면 의사결정의 장단점을 검토해서 장점에 대해서 확신을 가질 때, 그리고 의사결정 장단점에 대해서 충분히 검토하지 않았을 때, 의사결정이 잘못됐다는 판단이 듦에도 불구하고 수용할 때, 그래서 뭐라고 된다고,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이 세 가지 경우 중에 내가 자발적으로 이해하거나 받아들이지 못할 때에 따르는 거를 권위의 수용권 영역이라고 봤어요. 일종의 zone of acceptance죠. 사이먼이라는 학자가 얘기했습니다. 자, 정리를 해볼게요. 권력은 어떻습니까? 권력은 조직구조의 주관적 상황 변수인 전략까지도 설명하지 못하는 것을 설명할 수 있는 변수다라는 것이고요. 이 권력이라는 것은 강제성을 가지고 남한테 복종을 시키는 걸 의미하는데 그게 꼭 비자발적이고 강제성을 띈 것만은 아니다. 자발적인 경우도 있고 뭐 권위를 갖거나 영향력을 주거나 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만 그 관계 속에서 벌어지고 있는 권력의 속성이라는 것을 고려할 때에 우리는 다양한 어떤 그 권력의 속성과 메커니즘을 이해할 수가 있었다. 결과적으로는 권력이라는 것은 복종하고 동일화되고 내면화되는 과정을 통해서 조직에 퍼뜨려지는데 그것이 꼭 전적인 동의를 요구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Zone of Indifference, Zone of Acceptance라는 영역까지도 우리가 연구를 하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조직론 6강 두 번째 시간까지 배워봤는데요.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학습을 하시면서 의문 나는 점이 있으면 저한테 항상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우리가 또 만나서 수업을 하게 될 때는 더 즐겁고 재미난 주제를 가지고 같이 연구를 하고 공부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한 주도 고생 많으셨고요. 즐거운 모습으로 다음 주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